L, U, F, L, A. 자, 얘네들은 뭐냐면 얘는 물이고요. 얘는 바람이에요. 물과 바람의 공통점이 뭐죠? 휜다는 얘기예요. 불도 있어요. Flame. F, L, A, M. 그럼 이건 불이에요. 물과 불과 바람과 얘네들은 특징이 뭐라고? 일정한 형태가 없이 막 휘어요. 맞죠? 물 휘는 거 알죠? 불도 휘죠? 불 모양 일정한 모양이 있나요? 바람도 일정한 모양이 없죠. 그 라틴 사람도 어떻게 생겼다? 얘네들 공통점이 있고 다 휜다 라는 뜻을 갖고 있고 휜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는 말이 flex예요. Flex. 그 뭐죠? 다이소에 파는 그 밴드 중에도 이렇게 딱딱한 밴드가 있고 늘어나는 휘는 그런 밴드가 있더라고. 거기 써 있어요. Flexible이라고. 쭉쭉 늘어나는 휘는. 네? 이게 flex가 그런 뜻이었어요? 그런데 inflexible 하다고. in은 아니다. Flex는 휜다. able은 할 수 있느냐? 그럼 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마치 물처럼 바람처럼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줏대 없이 막 흔들려요. 휘어요. 그럼 좋은 뜻으로는 뭐야? 사람이 융통성이 있네. 하지만 나쁜 뜻으로는 아, 자식이 줏대가 없어. 이해돼요? Inflexible, 휘지 않아. 딱 한 번 먹은 마음이 휘지 않고 쭉 가고 있어요. 그걸 뭐라 그래? 이 사람 불굴의 의지를 가졌다 그럴 거예요. 이해돼요? 이해되죠? Inflexible. 그래서 이 사람이 불굴, 지지 않는다, 확고하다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